고등학생들부터 사회 곳곳에 있는 이제 만 십팔 세가 되는 유권자분들이 네, 처음으로 투표권을 갖게 됩니다. 네, 평소 이건 좀 잘못됐다 혹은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일들을 이제 직간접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어, 어찌 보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우린 얻은 겁니다. 네, 어, 주변에 우리가 투표한다고 뭐 달라지기나 하는가, 네, 투표 날 차라리 다른 걸 하는 게 효율적이지 않겠나, 이런 회의론적 시각도 꽤 존재합니다. 네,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투표로 무언가를 바꿀 사 년에 한 번 있는 기회가 바로 지금이라고 말입니다. 네, 한 표 한 표는 미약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 한 표들이 모여서 당락을 결정하고 또 나아가 우리 사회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. 네, 사월 십일, 십일일 사전투표와 사월 십오일 본투표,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데 십팔 세 유권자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